진드기 알레르기 어떤 증상을 유발하나요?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집먼지 진드기는 아주 작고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들은 주로 침구, 가구, 카펫 등에 서식하며 이들의 배설물과 사체가 우리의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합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과 같은 알레르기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정기적인 침구 청소와 세탁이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로 침구를 세탁하고 가능하면 자주 햇볕에 말려줍니다. 둘째, 진공 청소기 사용을 권장합니다. 특히 헤파필터가 장착된 청소기를 사용하면 진드기와 그 알레르겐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습도 조절도 중요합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습한 환경을 선호하므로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 모든 방법들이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효과적일 수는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집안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가 심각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